맨발입니다. 홍천 팔봉에 왔습니다. 어, 삼악산 등산을 끝내고 삼십 분 차로 이동, 어, 팔봉, 어, 등산로 입구에 도착했어요. 본격적으로 팔봉 등산을 시작했습니다. 아, 시작하기 전에 코스를 좀 제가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팔봉산 등산 코스는 A, B, C 코스로 나눠 있네요. 어, 입구에서 이 봉 일 점 사 봉, 아, 이 봉에서 하산하여 두 시간 소요되고, 입구에서 칠 봉까지 가면은 세 시간 소요, 어, 팔 봉까지 가면 세 시간 삼십 분 소요되고, 이 점 육 킬로미터네요. 어, 지금 매표소네요. 매표소에서, 어, 일 봉을 가가 힘들어요. <laughs> 이, 이 봉이 최고봉이네요. 삼백이십칠 미터나 삼 봉, 사 봉 쭉 찍고, 제가 해서 팔 봉으로 해서, 어, 일방통행길로, 어, 홍천강을 따라 쭉 와서, 어, 팔봉 대교에서, 어, 주차장으로, 어, 하산하겠습니다. 아, 홍천 팔봉 등산 와! 삼막산은 이게 입장료 이천 원이었는데 팔봉은 보니까 천오백 원이래요, 입장료가. 어, 그러면 시작이네요. 시작해 보겠습니다. <laughs> 돈을 받아서 그런지, 어, 입구부터 참 잘 해놨네요. 등산 개방 시간이 있네. 어, 삼월, 오월, 시월, 십이월에는 일곱 시부터 십오 시까지고요. 육, 구월에는 일곱 시부터 십오 시 삼십 분까지네. 결빙기, 해빙기 등산로는 폐쇄하네요. 아, 이게 뭐 암릉으로 된 산인가 봐요. <laughs> 전체 고작 그 높이가 삼백 고지밖에 안 되는데 이게 쉬울 것 같은데 <laughs> 최고봉이 뭐 삼백이십칠 미터인데. <laughs> 결빙기하고 눈이 오면은 여기 팔봉은 등산을 차단한다고 그러네요. 홍천 팔봉산을 보니까 이정표가 갈만한 길과 <laughs> 험한 길로 이렇게 나눠져 있네. <laughs> 저는 비가 와도 좀 험한 길로 스릴을 즐겨야겠습니다. 저는 스릴을 즐기는 걸 좋아하니까. <laughs> 참, 빨간색 진행 방향이 오늘 길 잊어먹을 일은 없네. 빨간색 안내 <laughs> 표지로 따라가면 되네. 일봉. 오, 멋진 암봉들이 이렇게 탁 있네. 예, 오름에 머리 조심하는 것도 있네. 오, 저보다 미리 온 등산객도 있네. 저걸로 가면 멋진 전망이 보일까? 저도 올라갑니다. 십오 분 정도 남짓 올라오니 이게 아름다운 홍천강입니다. 전망을 볼 수 있네. 혹 비가 많이 오고 전망을 볼 수 없을까봐 볼 때 카메라에 많이 담아둬야 되겠습니다. 어, <laughs> 진행만. 아, 오늘 절대 길을 잊어먹지 않습니다. 아, 강서, 양천, 하나산악회, 자연을 벗삼아 산을 사랑하는 사람들. <laughs> 옛날에 제가 다니던 산악회죠. 산들투어, 도롱산, 강서 양천에서 언제 왔다 갔나 봐요. 새삼 사랑스럽게 보이네. <laughs> 와, 제 일봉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봉석이 되게 아름답네. <laughs> 아담하게 이렇게 돼 있네. 비가 와서 전망은 즐길 수가 없네. 아, 산악회 많이 왔네. 이 비가 와도 등산길이 많네. 아, 홍천 팔봉은 스틱보다는 장갑이 더 필요한 것 같습니다. <laughs> 꼭 장갑을 꼭 끼고 오셔야 될 것 같네요. 이제 비, 비가 오는 탓에 또 더 미끄럽습니다. 아, 스릴도 스릴이지만 이거 한참길로 가면 등산은 끝입니다. 세상 끝이죠. 오, 아, 이봉 정상 부분에 신당이 있네요. 신기하게요. 이봉이 블랙야크 백대명산 정상석을 전혀 인증샷 하는 곳인가 봐요. 이 비 오는데도 등산객들이 줄을 섰네. 인증샷을 하기 위해서.
유튜브 하시구나, 사장님. 네? 아, 대단한 분이네요.
어, 저도 줄을 서야 되겠습니다. 아, 블랙야크 백대 명산 또 팔봉산 이봉인 것 같네요. 인증샷 하는 사람이 많은데 저를 위해서 <laughs> 양보를 많이 해주셨어요. 감사해요. <laughs> 네. 저는 삼봉으로 이동합니다. <laughs> 어, 여기 뭐 전망대가 있는데 오 명 이상 진입금지네. 팔봉산 어, 삼백이십칠 미터네. <laughs> 이야, 이게 뭐, 뭐예요 이게. 예, 비가 와서 이게 전혀 전망을 즐길 수가 없네요. 삼봉으로 가는 철계단입니다. 와, <laughs> 천국으로 가는 길인 것 같네요. 어. 오르면은 체력 단련도 되고 그게 바로 천국이겠죠. 야, 이봉수 보면 이 바위가 그렇게 아름다운데 오늘 <laughs> 비온 탓에 전망은 전혀 볼 수가 없네. 아, 이게 팔봉 정상, 삼봉 정상석이네요. <laughs> 돌망돌망한 게 일, 이, 삼 봉이 다 그렇게 아름답게 이렇게 돼 있네. 정상석이. 날씨 좋은 날은 여기서 보면 이 밑에 홍천강이 쫙 흐르고 이 홍천이 한눈에 싹 내려다 보이는데, 아, 사봉으로 가는 길에 해산굴이 가는 길이 있네요. 해산굴을 가는 길이 있네요. 아, 제가 비가 와서 저기 어디가 해산굴인 것 같은데 비가 와서 패스를 하고 저 사봉으로 그대로 직진하겠습니다. 아, 우, 어우, 사, 이 밑에 완전 절벽이 낙 떨어집니다. <laughs> 오, 오, 우, 우. 더 떨어지면 지옥이죠. <laughs> 올라가면 천국이고.
제가 해산굴을 패스하고 왔는데, 에, 팔봉산 사봉의 태고의 신비를 안고 자연적으로 형성된 이 굴은 통과하는 과정의 어려움이 산모가 아기를 낳는 고통을 느끼게 한다 하여 해산굴이라고 부르며 여러 번 통과할수록 무병장수한다는 전설이 있어 일명 장수굴로도 불리어진다고 합니다. <laughs> 아이, 아이, 그, 그러네. 일단, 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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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해산굴로 올라오는 굴인가 봐요. 제가 배낭 메고는 도저히 못, 못 나올 것 같아요. <laughs> 아, 사봉 정상이 요, 바로 여기 있네. 잘못하면 <laughs> 이게 모르고 지나칠 뻔했네. 예. <laughs> 사봉입니다. <laughs> 오, 바로 해산굴 올라오는 입구에 뒤쪽에 보면 사봉이 있습니다. <laughs> 오봉 가는 길에 <laughs> 요 화살표가 없으면 오봉은 기왕 지나칩니다. <laughs> 이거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laughs> 아, 아니, 아, 모르고 지나쳐 보네. <laughs> 아이고 예뻐라. 오봉입니다. <laughs> 요렇게 예쁘게 해놨네. 오봉에서도 그래. <laughs> 아휴, 전망 볼 수가 없네요. 아, 계속 비가 오네. 이 봉, 삼 봉 사이에 주차장으로 가는 탈출구가 있었는데 여기 보니까 오 봉과 육 봉 사이에 탈출구가 있네요. 여기서도 탈출이 되나 봐요. 힘들면은 이 탈출구를 올라가야 되겠어요. 올라갑니다. 아, 올라가면 또 육 봉, 육 봉이 나를 반기겠죠. <laughs> 육 봉이 저를 또 반겨주네. 육 봉입니다. <laughs> 정상석이 잘못하면 <laughs> 살짝 숨어 있어 잘 보고 가야 됩니다. 아, 제발 가면서 어, 육, 칠, 팔 봉에서 예, 한번 예, 하늘을 좀 열어줬으면 좋겠는데 맨발 위에서 글쎄 말입니다. 아우, 위험해서 촬영을 어, 그만두고 그래도 육봉에서 그래도 제 바람에 보답하는지 약간 하늘을 열어주네요. 어, 조금은 보고, 보고 가네요. <laughs> 아, 이야, 이거 칠봉 정상석은 <laughs> 상, 삼각대 팻말로 돼 있. <laughs> 아, 십오, 십오 삼각형으로 딱 돼 있는 것 같아. 십오 센티미터 정도. 야, 이거, 이거는 뭐 진짜 <laughs> 보물찾기네. 팔봉산 칠봉입니다. 이백삼십이 미터네요. <laughs> 아, 보물 발견했습니다. 홍천 팔봉산, 아, 칠봉을 발견했습니다. <laughs> 칠봉은 보니까 정상석은 없고, 아, 십오 센티미터 삼각형. 어? 이에 있는데? 어? 이에 정상석이 있어요. 오. <laughs> 아니, 좋아할 일이 아니네. 아, 이에. 아, 팔봉 정상석이 또, 칠봉 정상석이 따로 있네요. 여기 칠봉 정상석이 있네. 아, 그 등산길에 그 잊어버릴까봐 이렇게 안내를 해준 것 같네요. 아, 칠봉 정상석이 있습니다. <laughs> 아이고. <laughs> 혼자 즐겼네. <laughs> 야, 여기서 보면 전망이 좋은데 이게 뭐 비가 와서 어쩔 수 없네요. 예, 뒤쪽에 이거 홍천강이 보이지 않습니까? 뒤쪽에 보이는 홍천강입니다. 밑에가. <laughs> 아, 이쪽에도 또 홍천강이죠. 한 번에 다 볼 수 있는데 흐르는 게. 예. 칠봉에서 팔봉 사이에 가는 길에 안내 표지판이 있네요. 경고 표지판이. 칠봉에서 팔봉 거리는 조금 제법 되네요. 거리가. 일 봉에서 칠 봉까지는 거리가 조금만 오면은 봉우리 봉우리 이렇게 있는데 칠 봉에서 팔 봉 가는 거리는 거리가 제법 되네요. 아, 여기 보니까 경고문이 있네. 팔봉산 등산로 코스 중 팔봉은 가장 험하고 안전사고가 자주 일어나는 코스입니다. 등산에 풍부한 경험과 체력이 없으신 분이나 부녀자, 노약자 되신 분은 현 시점에서 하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팔봉산 관리소장. 아유, 그래도 잘 해놨네. 이렇게. 안, 안전한, 안전한 산행이 최고죠. 맨발이가 드디어 홍천 팔봉, 팔공산 팔봉에 도착했습니다. 짱! 우와! <laughs> 최고입니다, 최고. 아, 팔봉에서 전망을 한번 즐겨보겠습니다. <laughs> 그래도 조금은 거쳐주기라 바라는데, <laughs> 아, 조금 보이네요. 그래도 <laughs> 홍천강이 그래도 한눈에 내려다 보입니다. 야, 오, 이쪽도 보이나? 아, 이쪽도 보이네. <laughs> 아, 아, 보입니다. 제가 내려온 곳입니다. <laughs> 칠봉이죠. 어, 아, 홍천 팔봉은 일 봉에서 칠 봉까지는 간격이 좁은데 칠 봉에서 팔 봉 사이는 간격이 넓, 멀어요. 거리가 길다고요. 보니까 제가 여기서 팔 봉에서 어, 올라서 보니까 이게 구름이 끼어서 그런데 어, 뭐 전망은 이렇고요. 제가 보니까 강원도 백운산 그 제가 보니까 강원도 그 백운산 동강에 이래 굽이치는 그 물처럼 이렇게 여도 홍천강이 이렇게 팔봉산을 이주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휘어가듯이 이렇게 강이 휘어치나 봐요. 아름답네. 팔봉입니다. 이만 즐기고 계속 비가 오네 이게. <laughs> 여기서 보니까 팔봉에서 하산하는 길이 따로 있나 봐요. 제가 팔봉에서 칠봉 사이로 내려가는 하산길로 가려니까 위험해서 하산길이, 제가 정상에서 하산길이 어, 따로 있는지 보고 어, 안전한 길로 하산하겠습니다. 아, 여기 하산길이 있네요. 팔봉에서 하산하는 길이 있어요. 여기. 음. <laughs> 팔봉에서 칠봉으로 내려가는 그 길이 너무 위험해서 제가 팔봉에서 팔봉 너머로 가면은 하산하는 길이 있네요. 하산해 보겠습니다. <laughs> 하산길에 거진 하산 다 했는데 홍천강이 이제 쫙 구름이 걷힌 것 같네요. 비는 계속 오고 있습니다. 진짜 오늘 장갑이 진짜 유효했습니다. 이 홍천 팔봉은 스틱보다는 이 장갑이 필요합니다. 장갑이. <laughs> 아, 진짜 장갑 없으면 힘들어요. 맨손. <laughs> 알아서 하십시오. 꼭 홍천 팔봉 올 때는 장갑이 필요하다는 거 명심하십시오. 스틱은 필요 없습니다. <laughs> 아, 계속 하산하겠습니다.
와! 홍천강에 내려섰습니다. <laughs> 아, 이제 마음을 좀 놔도 될 것 같네요. 아, 위험 구간은 지났네요. 아! 머리! 머리 조심하세요. 오. <laughs> 머리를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오, 계속 이어지네. 이 하산길은 저거 비가 많이 오면은 이게 차단될 것 같네요. 팔봉에서 내려오는 거는 홍천강이 물이 마르면 이게 차단하는 것 같습니다. 오, 출렁다리도 있네. 아우, 허허, 이거 보니까 오, 육봉에서 하산하는 길이네. 이 길이. 어, 팔봉 내려오네요. 그리고 밤송이도 떨어지네요, 이제. <laughs> 곧 우리 최대 명절 추석이 다가오는 것 같네요. 우리 조상들을 위해서 밤, 배추, 오곡을 풍성하게 해서 조상님 아니면 우리가 있겠습니까? 잘 제를 지내야죠. 그게 제라는 게 제가 생각하기엔 후손들을 위해서 제를 지낸 것 같아요. 서로 자주 얼굴을 못 보니까 형제들 간에 얼굴도 보고 또 맛있는 음식도 나눠 먹으라고 그런 전통적인 제가 아주 우리나라에 참 좋은 풍습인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아, 금일 산행 종료가 됐네. <laughs> 아, 시간이 지났나 보구나. 제가 출발할 때 여기 왔습니다. <laughs> 그러네요. 어, 백대 명산 팔봉산입니다. 예, 산행을 예, 마쳐야 되겠네요. 예, 맨발이가 오늘 춘천 삼악산과 예, 홍천 팔봉산 연계 산행을 즐겼습니다. 어, 비 오는 도중에 안전산행으로 잘 마쳤습니다. 산우님, 진짜 <laughs> 이 가을을 재촉하는 비가 오고 있는 것 같네요. 자, 아, 이, 이 비가 지나면은 그 설레이는 가을이 오겠죠. 어, 바뀌는 계절이 이 자연이 우리에게 주는 선물입니다. 예, 좋은 계절이 주는 좋은 기운으로 좋은 일만 가득하십시오, 산우님. 오늘도 맨발이와 함께 왜? 홍천의 구경이네요. 어, 일경이 팔봉산이네요. 어, 그렇구나. 이경이 가리산이고, 삼경이 미약골이고, 어, 사경이 금악산, 음, 오경이 가령폭포고, 어, 육경이 공작 수, 수타산이에요. 용소계곡, 어, 저기 쭉 돼 있네. <laughs> 홍천입니다. 산악 안내소. 이렇게 되어 있네요. 쫙 올라가서 일, 일봉 찍고, 이봉 정상 최고봉을 찍었죠. 삼백이십칠 점 사 미터죠. 제가 팔봉까지 왔죠. 그 팔봉 화산길 C코스로 해서, 예, 일방 통행길, 홍천강을 끼고 쭉 왔죠. 예. 팔봉대교죠. 그래서 제가 주차장으로 가겠습니다, 이제. 왈라하라하라라.